아, 분위기 좋다. Good morning. 해가 화창하게 뜨진 않았나 보다. 좀 흐릿흐릿. 오늘도 수영하러 갑니다. 여기가 지금 루프탑 바예요. 좀 이따 여기 와서 칵테일 마실 건데 지금 낮의 모습도 살짝 보여드릴게요. 나쁘지 않다.
We don't really know where the world is gonna go, but now everybody knows that you can't stop for too long. Got to keep going. Don't.
예! 전 여기 앉아서 먹을 겁니다. 저는 원래 여기 아난타라에서 하는 seafood 뷔페를 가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여기 궁금해서 잠깐 구경 왔는데 직원분들 너무 친절하고 음식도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나 사실 저기 예약했는데 라고 오늘 뛰었더니 조금 더 약간 할인을 해준다고 해가지고 여기에서 먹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저기는 물을 따로 사야 되는데 여기는 이렇게 물은 그냥 준다는 거. 제가 첫 손님입니다. 첫 손님. 짜자잔, 뭐부터 먹어볼까요? 내가 굴을 좋아하는데 아, 초장을 사왔어야 되는데. 요 게 한번 먹어볼게요. 이 게, 게랑 게. 이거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이건 무슨 일품 요리 같아. 이게 뷔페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내가 두 점 가져가니까 없어졌는데? 이래도 되나? <laughs> 행복해. 아, 이게 초장이 없어서 조금 아쉬워. 굴은 초장이지. 응? 하지만 괜찮아. 음, 맛있어. 이 게는 생긴 건 엄청 맛있어 보이는데 맛은 그냥 그냥 그러네요. 이거 엄청 맛있게 생기지 않았나요? 타다끼 먹어봅시다. 음, 지금 여기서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다. 맛있게 생겼죠? 딱 봐도. 여기는 샐러드 만드는 섹션이에요. 해산물 딱 넣어가지고 쏨땀을 만들 겁니다. 와, 내가 해산물을 잔뜩 넣은 쏨땀을 먹게 될 줄이야. 솜땀과 함께하는 해산물 뷔페. 새우랑 솜땀이랑 해서 듬뿍. 이야. 따뜻한 거 위주로 가져왔습니다. 똠양꿍이랑 가리비 엄청 크죠? 오, 이거 이제 새우도 이만한 크기. 그리고 골뱅이, 연어 먹어보죠. 음, 음? 약간 제가 생각한 그 가리비의 쫄깃함이 없어요. 음? 음? 뭐지? 내가 아는 가리비 맛이 아닌데? 근데 생선구이 쪽에 그 보관을 좀 못하는지 안 따뜻해요. 아쉽다. 나 거의 지금 초반에 왔는데. 그리고 이건 돼지 차슈. 살살 녹는 거야. 사실 seafood 먹으러 왔는데 고기가 더 맛있어요. 연어구이랑 이거 생선구이 제가 온도가 좀 차가워가지고 얘기했더니 다시 구워다 주셨거든요. 나는 아니 그냥 어떠냐 그래서 아 이거 좀 차가운데 얘기했더니 막 한 그릇째 가져온 거예요. 그래서 그냥 나 이거 하나하나씩만 먹을게 라고 하고 지금 받았는데 이거 익힌 걸 또 익히니까 맛이 없네요. 미안하지만. 트러플 파스타를 먹으려고 합니다. 음, 트러플 향 나쁘지 않아요. 괜찮아요. 세 번째 접시. 근데 은근히 먹을 거 없다. <laughs> 저는 여기 태국 샐러드가 제일 마음에 드네요. 야문센을 시켰습니다. 야문센. 이렇게 얇은 면이 들어간 샐러드 요리예요. 오늘의 디저트. 저는 원래 디저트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너무 이뻐서 꼭 먹어보고 싶었어요. 이건 치즈케이크, 이거는 망고로 만든 케이크. 이 디저트 맛있었다. 괜찮았다. 이 차 디저트입니다. 디저트가 맛있길래 하나하나 먹어보고 싶어서 가져왔어요. 아까 가져온 것들이 맛있었던 것 뿐이네요. 아하하하. 마무리는 솜땀으로 해주겠습니다. 디저트 먹고 나서 이 솜땀이 땡기네요. 구백구십구 바트 나왔습니다. 세금 다 포함해서. 오늘 행사해가지고 칵테일이 이백 바트밖에 안 합니다. 와.
와, 아, 분위기 좋다. 이백 바트, 이백 바트. 바 공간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이런 공간도 완전 내부에 있습니다. 이런 공간도 있고. 제가 이렇게 어, 그 클리닝 필요 없어 라고 표시해놓고 갔거든요. 이거 안 해놓으면은 방을 너무 이쁘게 다 해놓더라고, 부담스럽게. 필요도 없는데. 그랬더니 우리가 왔었고 봤는데 우리 들어갈 수 없었어. 너 우리 원해? 그럼 눌러 뭐 이런 거죠. 지금 저기에서 보트 대회 하고 있는데 갈까 했는데 안 갔다. 그냥 이렇게 호캉스 즐기는 게 좋다. <laughs> 지금 이제 운동하러 갈 거다. 이 view, view를 보면서 딱히 이게 너무 높아서 view가 잘 안 보이는데 지금 여기가 꽤 큰 호텔인데 운동하는 게 세 개밖에 없어요. 이 부분이 좀 아쉬워. 여기가 이 운동시설이 좀 잘 되어 있는 것 같진 않아요. 여기는 아바니 호텔 바로 옆에 있는 아난타라라는 호텔인데요. 여기도 꽤 인기가 많더라고요. 또 완전 다른 분위기로 꾸며놨어요. 여기가 수영장입니다. 어디에 누워야 할까요? 여기에서 이렇게 공연도 해요. 우와, 이렇게 <laughs> 괜찮다. 여기 이렇게 선베드 옆에 연못 같은 게 있거든요. 뭐가 자꾸 이렇게 움직이길래 보니까 물이 좀 지저분하긴 해도 물고기가 <laughs> 살고 있어요. 여기 호텔이랑 저기 뒤에 아바니랑 이제 계열사예요. 같은 계열사인데 아바니에서 여기 밑에 볼 때는 좀 허접해 보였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아바니 보니까 뭔가 같은 건물 같고 이 아난타라가 굉장히 커 보입니다. 머리를 잘 쓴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휴양지 휴양지 분위기가 물씬 나는 게 이렇게 수영장에 이렇게 그 뭐라고 해야 되죠? 바로 칵테일을 마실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이게 전형적인 리조트, 휴양지 리조트에서 많이 쓰는 그런 수영장 배치거든요. 전체적으로 인테리어를 잘 해놨어요. 뭔가 독특하게 저기서 물이 떨어지면 저쪽 밑으로 흘러 내려가서 분수가 되는. 분수가 아니죠, 이거는? 뭐야, 이거 뭐라고 해? 폭포, 폭포.
이런 걸 잘 막 꾸며놨어요. 태국 태국스럽게. 태국 태국스럽게. 태국 하면은 이 코끼리잖아요. 코끼리, 코끼리. 그리고 이렇게 안내해 주시는 분이 이런 옷을 입고 계세요. 재밌죠? 저는 여기 근처 맛집이라고 또 한국인 분들 사이에서 유명한 이곳에 와봤습니다. 메뉴판이 이렇게 아이패드로 되어 있습니다. 그냥 메뉴판이 아니라 여기서 주문도 할 수 있어요. 저는 이거 하나 시켜가지고 이렇게 누르면 주문이 됩니다. 오, 그러면 이렇게 빌을 볼 수가 있어요, 바로. 여기 태국 오면 이 땡모반 많이 시켜 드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아직까지 한 번도 안 먹어봤습니다. 가격은 육십오 바트네요. 여기서 십 퍼센트랑 칠 퍼센트 또 따로 붙어요. 옛날에 법 생기기 전에 우리나라에서도 이렇게 따로 표시하는 경우 많았거든요. 그래서 막 굉장히 혼란이 있고 그런 적이 있었어요. 근데 아직도 이런 나라들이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계산해야 돼요. 파시유가 나왔습니다. 어, 멀리서 풍겨져 오는 이 간장 냄새 엄청 짤 것 같은데? 이게 파시유가 팟타이랑 비슷한데 이 면 종류가 다릅니다. 먹어볼게요. 간장을 얼마나 부은 거야? 간장 냄새가 너무 많이 나는데? 음! 음! 맛은 짜지 않아요. 이 면 맛있다. 혹시 팟타이에 질리셨다면 파시유 한번 도전해보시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엄청 기름져요. 엄청 기름져. 그래서 좀 느끼하네요. 여기 근처에 이렇게 로컬들이 즐기는 것 같은 그런 곳을 찾았어요. 밖에 없어가지고 막 어, 나 육십밖에 없는데 그랬더니 팟타이 육십에 해주기로 했습니다. 맥주 두 개랑 이렇게 조그마한 오징어 같은 간식 사서 백 바트 나왔습니다. 이렇게 포장했는데 이런 설탕이랑 뭐 고춧가루랑 고추 절인 거를 이렇게 일회용 봉지에 담아서 주네요. 이런 걸 이렇게 파나 봐요. 짜부됐다. 오, 육십 바트 시킨 건데 새우도 있었어요. 직원이 영어도 잘 못하고 메뉴도 영어로 안 돼 있어가지고 막 정말 그냥 팟타이 팟타이 하면서 시켰거든요. 팟타이가 이렇게 맛없기도 힘든데. <laughs> 돼지 냄새가 너무 많이 나요. 맥주랑 마시면 그나마 낫겠죠? 맛없어서 못 먹겠네요. 이제까지 내가 먹었던 팟타이와 모든 음식에 감사함을 느낍니다. 아니면 이런 생각도 들어요. 제가 이게 기름이 많다는 거를 최근에 깨달았거든요. 기름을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요리를 한다라는 걸.
그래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막 그 기름이 막 어우 막 이렇게 막 차오르는 느낌이야. 에이, 뭐 아니야. 팁사마이는 맛있었어. 팟타이는 진짜 맛없기 힘든데 맛이 없네. 이천사백 원짜리였으니까 봐줍시다. 그쵸? 안 그랬으면 혼났어. 뭐죠? 식으니까 더 맛있네. 맥주를 마셔서인가? 그리고 여기에 무짠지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맛있어요.
해가 저렇게 떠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강에 비추고 예쁘네. 흐려서인지 대기오염 때문인지 뭔가 해가 숨겨져 있는 느낌입니다. 구름도 없는데, 구름이 없는데 왜 그러지?
이게 유로 크기마다 환율이 조금씩 달라요. 그러니까 최대한 유로를 큰 금액으로 가져오시면 좋습니다. 뭐 달러나. 그리고 여권을 가져와야 합니다. 이렇게 그 세탁이 있을 수 있다고, 돈 세탁이 있을 수 있다고 여권을 확인을 해요. 뭐 읽지는 못하지만 갈비국수를 파는 곳이에요. 가볼까나. 음, 이렇게 더운 날씨에 이렇게 밖에다가 놓는 게 또 안전한지는 모르겠지만 다 먹으니까 먹어보죠. 국수 이렇게 돼 있고, 어, 읽을 수 없고, 어떻게 시켜야 되지? 국수 삶아주고 고기를 담아서 고기는 여기다가 이렇게. 와, 맛있겠다. 아, 소고기 다 안 익힌 것 같은데? 괜찮나? 고기가 불금불금 하는데 먹어도 되겠죠? 원래 생거 잘 먹지만 어, 또 이런 데서는 조심해야 되긴 하는데 면이 맛있게 생겼다. 음! 음! 면 쫄깃쫄깃하니 괜찮아요. 음! 고기도 괜찮아요. 딱 적당한 식감. 막 엄청 야들야들 녹는 그런 것도 아니고 엄청 질긴 것도 아니고 그냥 적당한 식감. 요거 이런 거 이렇게 조금씩 넣어주면 더 맛있어진다고. 고춧가루도 조금. 고춧가루 여기 꽤 매워가지고 많이 넣으면 많이 매워요. 고기 종류를 좀 다양하게 넣어줬어요. 고기. 음, 이거는 이건 녹는 타입. 갈비탕에 갈비맛. 솜땀이랑 먹으면 딱 맛있을 것 같은데 아, 이런 데서는 솜땀을 같이 안 팔아서 아쉬워요. 음, 적당히 진해요.
이렇게 시키면 육십 바트인데 고기도 더 많이 준 것 같고 이렇게 밥도 있습니다. 국물은 음, 국물 맛 다른데? 스지도 있어요. 스지 대박이죠? 이게 여러분 지금 이천사백 원이야, 이천사백 원. 우와, 감동적인데? 탱글탱글 잡기 힘들어. 음, 도가니, 이거 도가니인 거 아니에요? 이, 그쵸? 이거 우리나라에선 도가니라고 부르죠? 맛있어요. 여기 맛있는 김치나 단무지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잘 먹었습니다. 밥을 따로 받았어요. 칠, 그리고 육십, 오십. 그래서 백십칠 나왔습니다. 이천칠백 원밖에 안 합니다. 이 땡모반이. 괜찮죠? 여기 지금 괜찮은 레스토랑인데 여기가 다른 거는 좀 몰라도 이 스무디 이걸 되게 잘 만든대요. 맛있게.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맛있어. 와, 진짜 수박을 제대로 갈아 넣었구나. 아, 이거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땡모반을. 수박을 엄청 좋아하진 않아가지고 그냥 그랬는데 저번에 수박 먹어보니까 굉장히 달고 맛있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서 먹었던 그 수박 맛이 아니야. 그래서 시켰는데 맛있습니다. 오늘도 좋네요. 오늘도 수영으로 하루를 마무리합시다. 여기 음료가 괜찮길래 하나 더 먹어보려고 왔습니다. 요거 먹을지 요거 먹을지 고민이에요. 에이구야, 가지마. 백육 바트가 나왔고 그럼 사천 원 정도 하거든요. 태국 치면은 그렇게 저렴한 가격은 아니거든요. 근데 뭐 먹어보고 싶은데 어떡해. 아, 나 원래 음료수 이런 거 잘 안 마시거든요. 근데 저녁 대신에 먹으려고요. 저... 나왔습니다. 이렇게 완전 passion fruits를 제대로 갈아 넣은 음료입니다. 음, 아, 달다.
one p m yes. Thank you.
이게 지금 수영복이에요. 이렇게 말리고 있는데 아직 전혀 마르지 않았습니다. 수영하는 건 좋은데 수영하고 나서 이 수영복을 말리는 거 이런 게 가히 편한 작업은 아니거든요. 이렇게 여행 나올 때 만약에 수영을 많이 한다 싶으면 수영복 두세 개 이런 이유에서 챙겨 나오는 거 추천드려요. 마지막으로 거품 목욕하고 떠나려고 합니다. 아, 그리울 거야. 여기 진짜 좋았어요.
여기 진짜 좋았어요.
I don't know where she came from. Kinda turned me upside down. I just don't know what to do. I wanna spend the night at hers and bring her one of my t-shirts. So it's
체크아웃 할 때 프론트 데스크에 전화하면은 이렇게 표를 주면서 가지고 가줍니다. 그래서 일 층에서 받으면 돼요. 좋은 서비스, 호텔 서비스. 정말 좋았다. 안녕. Goodbye. 여기 단점이 이 카드키를 대고 이걸 찍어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저, 그래서 저뿐만 아니라 여기 같이 탄 사람들이 어, 안 눌렸어? 하고 막 제 층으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고 이런 걸 좀 봤습니다. 요게 사소한 단점이라는 거. 대부분 대체로 정말 정말 좋았어요. 체크아웃 할 때가 왔습니다. 여기서 먹었던 걸 지금 결제합니다. 천백구십구 바트. 그리고 보증금 받을 시간.
ขึ้นนะครับ pain is pain relief and reduce inflammation นะครับ also swollen too นะครับ
저는 사랑니 쪽이 약간 부은 것 같아서 그래서 약간 입을 벌릴 때 아프거든요. 그래서 이런 염증을 제거해주는 거를 샀습니다. 이렇게 담아서 주네요. 가격은 칠십오 바트였습니다. 이 엠케이 스키라는 곳이 맛있다고 해서 와봤습니다. 와, 이렇게 혼자 먹는데 완전 큰 팟을 줬네. 진짜 큰 팟. 여기서는 이렇게 공짜로 물을 준다고 합니다. 근데 이 물이 맛있는 물이래요. 이렇게 소스도 담아주고. 와, 이백구십구 바트짜리인데 나쁘지 않은데? 여기서 주는 이 고추랑 마늘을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으면 더 맛있대요. 이거 나름 야채라고 준 걸려나? 야채 세트 요거 하나 시키죠. 소스에도 이렇게 마늘이랑 고추를 넣어서 섞고 요렇게 고기를 쫙 넣어서 고기가 괜찮아요. 맛있네요. 맛있겠다. 음, 익은 고기에다가 배추, 배추랑 이렇게 싸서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소스를 듬뿍 찍어 먹어도 뭐 이렇게 과하거나 그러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음, 인정. 뜨거워. 탱글탱글하니 괜찮아요. 근데 이렇게 먹는 거 맞아요? 계속 연기가 이렇게 와가지고 <laughs> 뭔가 <laughs> 이렇게 먹는 게 맞을까? 뭐 너무 과한 거 아니야? 여기는 이 고기가 진짜 한수네요. 확실히 좋은 게 느껴져요. 이 고기 질이 좋은 게. 음, 음, 이거 맛있다. 이거 맛있다.
맛있다. 이렇게 초록 야채랑 고기랑 버섯이랑 해가지고 먹어볼게요. 음, 되게 맛있네. 맛있다. 음. 이게 지금 팟이 너무 커가지고 이거 넣으면은 실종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럴 때 요걸 이용을 하면은 실종되지 않고 이렇게 어 여기 있지 하고 건져서 먹을 수 있습니다. 밥이랑 이렇게 소스가 나왔습니다. 여기 국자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국물 따를 때 이렇게 어디 안 흘리고 조준을 잘 할 수 있게. 좋다. 세상 참 좋습니다. 모든 국자가 이렇게 생기면 안 되나? 이 마늘이랑 고추 또 넣어줍니다. 저는 죽었다 깨나도 한국인인가 봐요. 밥 넣어라. 오, 너무 많이 넣었나? 참기름, 참기름. 계란까지 이렇게 넣어주면 죽 완성이죠. 오, 좋아 좋아. 이야, 맛있겠군. 어? 맛있겠어. 맛있겠죠? 윤기 좌르르르. 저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닌가요? 계산은 불러서 말씀드리면 됩니다. 사백육십오가 나왔어요. 혼자서 먹은 것 치고는 비싼데 나름 괜찮았습니다. 만족. 그래봤자 만 팔천 원이에요. 좀 비싸게 먹었다고 해도 만 팔천 원. 여기 단품으로 시킬 수 있는 고기 종류가 이렇게나 많아요. 제가 먹은 거는 요거, 요거랑 요거랑 요거였다고 합니다. 아, 난 소고기인 줄 알았는데 이게 소고기가 아니라 돼지고기였대요. 되게 야들야들 맛있었어요. 다음번에 오면 여러 종류 먹어보고 싶습니다. 고기가 다 괜찮았어. 그리고 또 하나는 치킨이었대요. 치킨. 또 그랩을 불렀습니다. 호텔에서 택시 타는 게 나을까? 이래 했더니 그랩 부를 수 있으면 그랩으로 타라고 추천해 주더라고요. <laughs> 바이바이. 좋았다. 와, 요즘은 블랙박스가 아예 이렇게 이 백미러에 같이 나오네요. 와, 진짜 세상 좋아졌다.